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구백팔십이 년생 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올해 반기 마음은 있는데 몸과 상황이 따라주지 않아 답답했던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마치 막혀있던 물길이 조금씩 트이듯 흐름이 달라집니다. 하반기의 키워드는 재정비와 새로운 시작입니다. 앞만 보고 달리기보다는 그동안 쌓아온 것들을 다시 정리하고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새로운 기회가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그동안 떠맡아온 자비를 정리하거나 필요 없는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이렇게 정리된 공간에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의 재물운은 흐름이 풀리는 시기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반기에는 들어온 돈이 곧 나가는 느낌이 강했지만 하반기부터는 지출보다 수입의 무게가 커집니다. 팔월과 구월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어요. 가족 관련 문제나 건강관리 비용처럼 꼭 써야 하는 돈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 지출이 전부 나쁜 것은 아니에요. 누군가는 집수리나 가족을 위한 지출로 돈이 나갈 수 있고 또 다른 분들은 자기개발이나 자격증 준비에 돈을 쓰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지출은 투자의 씨앗이 됩니다. 중요한 건 순간적인 만족을 위한 소비와 미래를 위한 투자를 구분하는 눈입니다. 예를 들어 충동 구매로 명품을 사는 것과 앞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는 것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반기에는 후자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구월은 인간관계가 시험대에 오르는 달입니다. 연애 중이신 분들은 작은 오해가 크게 번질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솔직하게 대화하면 관계가 한층 깊어집니다. 가정에서는 가족 간에 서로 바쁜 일정 때문에 대화가 줄어들 수 있는데 이때 일부러라도 시간을 내어 대화의 끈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로분들은 가벼운 인연보다 진지한 만남이 들어오는 흐름이에요. 동호회나 새로운 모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상대를 가볍게 보지 않고 진심으로 다가가는 태도입니다. 시월은 본인의 노력이 드러나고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온 일들이 드디어 주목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인이라면 상사에게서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될 수 있고 자영업자라면 새로운 거래처가 생기거나 고객이 늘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책임도 커지기 때문에 준비 없는 선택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직이나 사업 확장을 고민하고 있다면 지금은 기회를 잡을 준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성급하게 움직이기보다 확실한 기반을 다진 후 행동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십일월부터는 건강관리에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이 년생 분들은 올해 하반기 체력의 한계가 드러날 수 있어요. 소화기 계통이나 혈압, 그리고 스트레스성 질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작은 피로를 무시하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꼼꼼하게 자기 몸을 살펴야 합니다. 가벼운 산책, 규칙적인 수면 습관, 명상 같은 루틴이 큰 도움이 됩니다. 십일월과 십이월은 올해 하반기의 절정이자 결실의 시기입니다. 반기까지의 답답함이 풀리고 드디어 보상이 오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주변에서도 그동안 잘 버텼다는 칭찬을 듣게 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지 아니면 지금까지의 성과를 안정적으로 다질지가 갈림길이 됩니다. 만약 준비가 되어 있다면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좋습니다. 하지만 준비가 부족하다면 오히려 기존 성과를 단단히 다지는 게 현명합니다. 이성과의 만남 이유는 어떠한지 한 걸음 나가보자면 재혼을 생각하는 팔십이 년생에게는 하반기가 기회의 창입니다. 구월과 시월에는 과거 인연과 다시 연락이 닿거나 지인 소개로 안정적인 만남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신뢰와 안정감을 주는 사람이 곁에 들어오는 시기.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함께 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만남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이후엔 현실적인 조건, 자녀 문제, 생활 패턴 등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누게 되면서 진지한 고민 단계로 들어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혼자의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가정의 균형을 바로잡는 시기입니다. 팔월과 구월 일과 가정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화를 소홀히 하면 오해가 쌓일 수 있으니 의식적으로 시간을 내야 합니다. 시월과 십일월은 배우자와 함께 미래 계획집, 재정, 자녀 문제 등을 구체적으로 세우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의견이 잘 맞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십이월은 부부 사이에 작은 갈등이 생겨도 결국 화해와 이해로 마무리되는 흐름. 오히려 이 과정을 통해 관계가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결혼을 앞둔 분이라면 시월에서 십일월이 가장 좋은 시기이며 준비 과정에서 주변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결혼이 성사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천구백팔십이 년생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안정과 새로운 도전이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돈, 사랑, 가정 모두 현실적인 선택과 꾸준한 정성이 운을 크게 살려주는 열쇠가 될 것이고 재정비 후 도약의 흐름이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무리하게 시작하는 것보다 불필요한 것을 내려놓고 필요한 것을 붙잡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무대가 펼쳐질 겁니다. 정리하고 준비하고 도약한다. 이것이 바로 천구백팔십이 년생 하반기의 큰 그림입니다. 감사합니다.